자, 구십삼 페이지에 예제 삼 번 풀어봅니다. 어, 아까 말했던 유형이야, 그치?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두 부분의 넓이가 같은 경우. 넓이가 같은 경우입니다. 그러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에서 S와 T가 같은 수치다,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지. 되겠지? 그런데 여기서 요렇게 이것도 파란색, 빨간색을 해가지고 보면은 더 잘 보여요. 여기가 파란색이야. 그 다음에 저기 어디야? 여기가 빨간색이야. 이렇게 하면 여기는 S는 파란색에서 빨간색을 뺀 거고 여기는 빨간색에서 파란색을 뺀 거라고. 되겠지? 자, 그래서 여기 S와 T를 정적분 해버리면 영이 나와요. 그러니까 integral 영부터 A까지 그 누구든지 상관없어. 그 에프엑스, 에프엑스가 정확히 안 나와 있나 지금? 에프엑스 마이너스 누구? 디엑스. 요걸 정적분 해버리잖아? 영이 나와요. 그럼 영이. 된 건가 여기까지? 어, 이렇게 되는 거다. 그럼 이제 이거를 식을 세워가지고 그 풀면 되는 거지. 합시다. 여기까지 일단 동그라미 일 번. 동그라미 이 번. 계산 들어갑니다. 계산. 자, 계산 들어가면은 에프엑스 마이너스 비엑스니까 저기다 그냥 집어넣어버리면 되는 거지. 근데 A와 B를 그 구해놓는 게 낫지 않을까? 맞지? A와 B를 구해놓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x제곱 A가 사보다 크다고 했고, 그 다음에 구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요, 요 점을 둘 다 지나고 있죠. 맞지? 그러니까 F의 사랑 얘를 지엑스라고 한다면 얘를 지엑스라고 한다면 G의 사랑 같은 거야. A와 B가 무슨 관계인지 알 수 있게 되는 거지. 자, 이 번 F의 사와 G의 사가 같더라. 이걸 이용해서 F의 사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십육에다가 플러스 사에이가 되죠. 는 G의 사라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넣으면 돼. 사비가 되죠. A와 B를 각각은 알 수는 없어. 하지만 둘이 무슨 관계인지는 알 수 있게 되는 거야. 왼쪽으로 넘기고 오른쪽으로 넘긴 다음에 사로 나눠버리자. 그럼 A-B가 되죠. 그게 사가 되죠. 아직 값은 다 안 나왔어. 자, 이제 삼 번으로 갑니다. 삼 번으로 가서 아까 우리가 정해놨던 요식을 이제 적용해주면 되는 거지. 그러면은 integral에 영부터 a까지인데 에프엑스 마이너스 비엑스인데 에프엑스가 나와 있거든. 그래서 마이너스 x제곱에다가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비엑스니까 맞지? 그럼 플러스에 a 마이너스 bx 된 거지. 그 다음에 여기다가 dx. 아, 이래서 a 마이너스 b를 준 거구나. 숫자로 바꿔버리려고. 그지? 한 번 더. integral 어디부터 어디까지? 영부터 a까지 마이너스 x제곱에다가 플러스 사엑스 dx. 이거 하면 이제 뭐가 나오는 거야? 영이 나오는 거예요. 된 거지. 이제 문자가 a밖에 안 남았으니까 정적분 해주면은 a 값이 얼마인지 나오겠죠. 돼? 이해 안 된 거 있어?
음, 쌤, 저거 에프사랑 지사랑 왜 같다 했는지 다시 설명해 주세요.
같잖아. 만나잖아.
음.
파란색, 빨간색 만나잖아.
잠시만.
돼? 뒤에는 이제 계산. 저 정적분 해주면 됩니다.